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이십사 절, 삼십 절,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들의 밥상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 쏟으시며 주의 맹매, 맹렬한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아멘. 시편 육십구 편은 메시아적 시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억울함과 어, 고통과 모욕과 조롱에 대해 솔직한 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놀라운 점은 이 다윗의 어, 이런 고백 중에 몇 가지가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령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다윗의 적들이, 예, 다윗이 힘들 때, 목마를 때 초를 마시게 했다고 합니다. 이 신포도주 같은 것인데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 가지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댑니다. 아, 이 다윗의 고백이에요. 다윗은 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힘든 상황 때 한 고백이 그대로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때, 어, 다윗과 예수님의 반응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어, 다윗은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아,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해를 끼치는 저 적들에게 복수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주로 탄원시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이십사 절을 보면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또 대표적으로 삼십, 이십팔 절 같은 데를 보시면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이렇게 다윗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다르게 반응을 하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뭐 이사야에서도 나오지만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않습니다. 다윗은 기도합니다. 저 원수들을, 나를 괴롭히는 적들을 하나님 복수해달라고 기도하지만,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의 입을 열지 않고 그냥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십니다. 특별히 이십사 절 같은 말씀을 보십시오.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해달라고 다윗은 기도하지만, 여러분, 우리 예수님에게는 어떻게 됩니까? 주의 분노를 누구에게 붓습니까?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예수님에게, 그의 아들에게 다 붓습니다. 하나님의 맹렬하신 노를 원수 같은 우리에게 붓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그 맹렬하신 진노를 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붓습니다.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그 진노를 하나님의 원수인 우리에게 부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진노를 우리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다 붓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신포도주를 입에 대셔야 합니까? 왜 십자가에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그냥 형장의 이슬로 사라져야 합니까? 왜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를 예수님이 받으셔야 합니까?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저는 다윗이 이 억울한 감정과 분노의 마음을 예수님이 그대로 십자가상에서 실현됐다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왜냐? 다윗의 마음을 예수님이 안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 인간의 마음을 다 이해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 이해도 못한 채 그냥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이 땅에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려 인간으로 태어나셨고 우리의 모든 고통과 마음의 아픔을 친히 다 경험하시면서 그 처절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음을 증명해 보인 것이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 다 이해하실 수 있고 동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문제가 해결받지 않을 문제가 없습니다. 그 십자가야말로 우리 모든 마음의 치료제요, 회복제요, 참된 위로이자 능력이 됨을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복수의 말로 끝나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일까요? 여러분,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다윗은 적들로부터 모욕과 조롱을 당해 원수 갚아달라는 기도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하나님을 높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힘든 시간에 원망의 기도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뭐가 진짜 찬양입니까? 뭐, 여러분, 뭐가 진짜 예배일까요? 힘들 때 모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 오히려 하나님을 높이는 그 찬양과 예배가 진정한 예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황소를 드림보다 힘든 상황에서 드리는 찬양을, 예배를 하나님이 더욱 기뻐하심을 알게 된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합니다. 힘든 상황 속일지라도 거기서 감사를 하고 애매한 고난 가운데서 오히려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와 찬양, 그것은 수천의 만만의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훨씬 나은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힘든 상황 가운데 내가 오히려 감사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이 진짜 찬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맞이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 예배할 때 그것이 바로 전도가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고 예수 믿는 자들이 누구인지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윗은 삼십이 절에 참 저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우리가 어려울 때마다 마음을 소생케 해야 합니다. 왜냐? 그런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 특히 곤고한 자, 힘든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기뻐한답니다. 삶의 모습을 보고 그들이 감동을 받는답니다. 이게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는가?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가 될 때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드러낼 수 있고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를 바라보시고 그 예수를 드러내며 힘든 상황에서도 함께 힘을 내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